여러분, 윈스턴 처칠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태도는 사소한 것이지만 그것이 만드는 차이는 거대하다. 정치는요, 대중의 인식으로부터 시작돼서 대중의 인식으로 끝나는 대중의 예술입니다. 리더는 구차해서도 안 되고 비겁해도 안 됩니다. 남의 등에 칼을 꽂고 리더가 되려는 자는 같은 방식으로 본인이 끌어내려질 각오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ERIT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한동훈 제명이 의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이 결국 제명이 됐습니다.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장동혁 결국 한동훈 제명 해야 할 일을 한 겁니다. 지금 뭐 장동혁 대표가 복귀하고 하루 만에 이제 제명안이 의결이 되었는데요. 잠깐 봅시다. 최보현 수석 대변인은 이날 브리핑에서 한 전 대표에 대한 당원 징계안이 윤리위 의결대로 최고위에서 의결됐다며 구인의 최고위원이 표결에 참여했다. 뭐 찬반 부분은 비공개라고 하는데 아, 이미 다 알고 있죠. 우재준 빼고는 다 찬성을 했습니다. 여기 나오잖아요. 친한계 우재준 청년 최고위원은 반대 의사를 표한 뒤 자리를 떠났고 나머지는 거수로 찬성 의사를 밝혀 찬성 여덟 명 반대 한 명으로 제명이 확정됐다고 김민수, 조광한 최고위원이 기자들에게 전했다. 그런데 자 이제 양향자는 오늘 선택은 어떤 의견도 낼 수 없다라고 판단했다. 역시 어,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기권은 거수 표시가 없었다. 근데 이렇게 해야 돼요. 지금은 이제 기권을 자꾸 만들면 안 됩니다. 이제 원래 어떤 조직을 운영할 때는요, 너무 모든 사람의 의견을 반영하려고 하면 안 돼요. 때로는 리더십은 강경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권이 앞으로도 계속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견을 좋든 싫든 내 기분에 따라서 의견을 내고 안 내고를 정하는 게 아니라 싫어도 의견을 내야 될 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양향자는 본인이 있는 자리가 그렇게 날로 먹는 자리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재심 신청 기간 열흘 동안 보류한 거는 결국에 옳은 선택이었습니다. 네, 장동혁 대표의 선택에 박수를 보내는 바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한 전 대표는 향후 오 년간 최고위 의결 없이는 재입당이 불가해 유월 지방선거와 재보궐선거는 물론 다음 총선과 대선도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할 수 없다. 일단 한동훈이 대선 국힘 후보로 나가면은 망합니다. 이거 지금 제정신들이 아닌 소리들을 하고 있는데 한딸들이 정신 차려야 돼요, 진짜. 정치권에서는 한 전 대표의 국회의원 보궐선거 무소속 출마 가능성 어, 가능은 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든 국힘으로 돌아오려고 할 거예요. 어떻게든. 왜냐면 얘도 알아요. 국힘이 명백하게 텃밭이라는 거를 알고 있어요. 보수 텃밭은 단 한 번도 제삼 당이 된 적이 없습니다. 제삼 당이 될 수도 없고요. 어찌됐건 좋든 싫든 자혁 타령할 게 아닙니다. 이게 부정선거다, 민주당 이중대다 이딴 소리를 하는 이 밥통들이 많은데 뭔가 편하게 싸우는 것만 자꾸 원하는 것 같아요. 생각을 안 하고 싶어하고 방법을 찾는 거를 귀찮으니까 그냥 딴 데다가 의탁하려는 겁니다. 그거는 굉장히 무책임하고 추한 겁니다. 국힘을 버려라 국힘을 탈당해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무지하거나 뿌락치입니다. 음, 국힘을 버려서는요, 이 싸움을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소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국힘을 고쳐 써야 되고 그 첫 번째 스텝에 돌입한 겁니다. 장동혁 대표의 결정에 박수를 보내는 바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자, 뭐 이럴 줄 알았습니다. 기다려달라, 반드시 돌아올 것. 우리가 보수주인. 아, 얘도 그러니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죠. 기회가 있었습니다. 기회가 있었다고요. 자, 속보 한동훈 기다려달라, 반드시 돌아올 것, 우리가 보수주인. 근데 그 밑에 술 담배를 할 때 청국장 추출물이 좋은 이유. 아, 광고도 하필 굉장히 적당한 게 떴군요. 뭐 그랬더니 친한계 열여섯 명이 나타나가지고 뭐 한동훈 제명은 해당 행위다. 당장 장동혁 물러나야. 그러면은 한동훈이 우리 윤통 탄핵 찬성한 거는 해당 행위가 아닌 겁니까? 그건 반국가 행위였습니다. 정신 차려야죠. 무슨 장동혁을 물러나라 그래요. 이 친한계 열여섯 명이 아마 한동안 시끄러울 겁니다. 분명히 이 후폭풍이 있겠죠. 근데 이제 우리 정신 바짝 차리고 이거 다 막아내야 됩니다. 분명히 이것들이 굉장히 조직적인 공격을 할 겁니다. 자, 기사를 봅시다. 자, 국민의힘 원내지도부가 한동훈 전 대표 제명 촉구가 나오는 당 상황을 두고 희망이 없다, 개판이다 라고 비판한 고동진 의원에게 경고를 한 것으로 이십칠 일 전해졌다. 아주 개판이 되고 있다. 여기는 미래가 없다, 희망이 없다, 이런 거지 같으니라고 고동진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의원들만 참석하는 의총에 원외 당협위원장을 불러 한 전 대표 제명 촉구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는 취지의 비판이다. 근데 어차피 제명될 걸 몰랐나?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다시 말하지만 한동훈은 이걸 해명할 기회도 미리 사과할 기회도 있었습니다. 태도가 문제인 겁니다. 태도가. 그래서 송언석 원내대표가 의총 도중에 고동진 의원이 한 이야기를 듣고 의총에 불만이 있으면 현장에서 얘기해라 라고 이제 엄중 경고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의총이 끝나고 유상범 이 원내 운영수석 부대표가 의원 단체 대화방에 스스로를 폄하하지 않도록 경각심을 갖고 언행을 해달라. 네, 스스로를 폄하하지 않도록, 좋은 표현입니다. 그리고 얘네는 어차피 보아하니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탈당, 신당 창당은 고려 안 한다. 얘네도 아는 겁니다. 지들이 빠져가지고 신당 창당해도 그것도 이제 모양새가 별로 좋지 않죠. 폐잔병들이 되는 거니까 겁나 싫어할 겁니다. 그래서 안에서 얘네가 분탕을 치려고 할 텐데 우리가 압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보세요. 저는 이게 정말 개소리라고 생각하는데, 이 우재준은 한 전 대표를 제명하는 건 결국 탄핵 찬성에 대한 보복이라며 우리 당의 탄핵을 반대한 분들도 많았고 그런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마음도 이해는 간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당이 계엄에 대해 사과하고 있는데 탄핵에 대한 찬성하는 사람을 쫓아내면 국민들 시야에서 우리 당이 어떻게 보이겠냐며 반대 입장을 밝혔고 김 최고위원과 설전을 벌이기도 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첫 번째, 탄핵 찬성을 하지 말았어야 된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 겁니까? 그게 지금 결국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었는데 탄핵을 안 했으면은, 탄핵이 안 됐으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 그대로 계셨을 거고, 거부권 계속 쓸 수 있었을 겁니다. 계엄에 대해 사과를 왜 하고 앉았습니까? 그러니까 핑계만 대는 거예요. 지금 핑계만. 당의 색깔이 너무 그 정체성이 흐려진 상황에서 당헌을 개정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반공 자유민주주의, 반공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건국정신. 지금 당이 우리가 이야기했던 대로 국힘을 고쳐 쓰는 과정에 있는 건데 무슨 여기서 지금까지 했던 대로 그대로 어? 좌파들 하는 짓이랑 뭐가 다릅니까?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닌 정당이었었습니다. 지금까지. 그걸 고쳐가는 과정인데 정신 못 차리고 말이야. 응? 한동훈이 애당초에 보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진영 논리, 진영 싸움 하지 마라. 합리적인 보수가 되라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이 나라는 진영 싸움을 지금 하지 않으면은 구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무슨 합리 타령을 하고 있어. 합리적이지도 않잖아요. 그리고 탄핵 찬성한 게 무슨 얼어 죽을 합리입니까? 그거 중도표 못 가져와요, 어차피. 그리고 김민수가 이야기를 했었는데 거기에 조금 더 덧붙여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한동훈이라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고 사건을 봐야 된다라고 했는데 사건을 건조하게 바라보면 이건 굉장히 쉬운 이야기입니다. 보복이라고 얘기했죠. 한동훈 제명이 보수 결집을 저해하는 일이라는 이야기도 엄청나게 많이 들립니다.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원론적으로 이야기를 해봅시다. 탄핵 찬성은요? 탄핵 찬성이 보수 결집에 득이 되는 일입니까? 당내 계엄 사과가 보수에 도움이 되는 일입니까? 당계에다가 음흉하게 말이야, 응? 자기 가족들 아이디 가지고 윤통 음해하는 글 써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그게 보수에 도움이 되는 일입니까? 보복 같은 소리를 할 게 아니라 애당초에 잘못을 안 하면은 처맞을 일이 없는 겁니다. 사건을 놓고 보십시오. 한동훈 개인을 빨지 말고요. 보수는 본래 사람에게 충성하면 안 되는 겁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고 사건을 있는 그대로 보고 그대로 해석하는 게 제정신 박힌 보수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한동훈 제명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은 현실을 받아들이십시오. 본인들이 보수라면은 본인이 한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게 보수기 때문에 한동훈은 책임도 지지 않으려고 했고 계속해서 해명할 기회, 사과할 기회 다 있었는데도 본인이 스스로 걷어찬 겁니다. 그럼 거기에 대한 결과도 본인이 받아들이는 겁니다. 내가 저지른 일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고 내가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이 보수가 가져야 되는 기본 중에 기본적인 태도인 겁니다. 여러분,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고 과오도 누구나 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언제 그게 과연 차이를 만드느냐, 그 실수를 인정하고 대처하는 태도에서 이 사람이 정말로 제대로 된 사람인지 아니면은 쓰레기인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되게 쉬운 얘기입니다. 그냥 본인이 사는 집 아이피를 까보면 되는 거예요. 아이피를 까면 되는 걸 갖다가 지금 아직까지도 그냥 변명만 하다가 십 일 다 지났고 해명할 수 있는 기회는 다 날려먹고 헛소리만 하다가 이제 와가지고 뭐 보복이다? 그러니까 잘못을 하지 말라고 처음부터. 탄핵 찬성을 안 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 여러분, 윈스턴 처칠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태도는 사소한 것이지만 그것이 만드는 차이는 거대하다. 정치는요, 대중의 인식으로부터 시작돼서 대중의 인식으로 끝나는 대중의 예술입니다. 아, 대중이라고 하니까 디제이 같은데 그 대중 말고. 그래서 한 나라의 리더라면, 그리고 리더가 되고 싶어 하는 자라면은 태도를 명확하게 가지는 게 좋습니다. 그 태도가 때로는 나의 무기가 되기도 하지만 잘못된 태도를 가지면은 그 태도가 내 목을 조이기도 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한동훈은 윤석열 정권의 분명한 이인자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뭐 민주당 잘 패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다들. 분명히 그대로만 가면은 윤통의 넘버 투로 다음 대권을 분명히 노려볼 만 했습니다. 멀쩡했다면은. 그런데 이 잘못된 거예요, 이제 어느 순간부터. 그래서 여러분, 이인자 나르시시스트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결국 이런 일을 벌이지 않습니까? 개인의 공명심 때문에 나라를 사지로 몰아넣지 않습니까? 누구나 실수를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실수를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해명하고 죄송합니다, 사과할 줄 아는 거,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어떻게 처리하느냐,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서 그 사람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이번 한동훈은 어떻게 대응했습니까? 비겁하게 피하기만 하고 제대로 된 해명은 하나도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이 불법 계엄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당 행위를 본인이 한 겁니다. 한동훈 제명이 해당 행위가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나는 중에 한동훈이 당을 향해서 총질을 했던 그런 발언들을 보십시오. 그게 해당 행위인 겁니다. 그럼 반대로 윤통이 지금 우리에게 보이고 계신 태도를 보십시오. 태도는 사소한 것일 수 있지만 그건 엄청난 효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왜 윤통께 감동하고 감사하고 왜 우리가 윤통을 보고 눈물을 흘립니까? 저 힘든 싸움을 혼자 하시면서도 의연하게, 떳떳하게, 꼿꼿하게 절대 굽히지 않고 이 힘든 재판을 계속해서 싸워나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눈빛조차도 하나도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당당한 태도, 일관성 있는 태도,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그 전체적인 태도가 우리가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인 겁니다. 비겁하면 안 됩니다. 리더는. 리더는 구차해서도 안 되고 비겁해도 안 됩니다. 남의 등에 칼을 꽂고 리더가 되려는 자는 같은 방식으로 본인이 끌어내려질 각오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라이브에서 얘기했습니다. 장동혁이 지지 기반이 굉장히 약하다고. 여러분, 한동훈 제명으로 인해서 굉장한 폭풍이 몰려올 겁니다. 그 폭풍으로부터 우리가 장동혁을 지켜내야 됩니다. 무지성 지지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장동혁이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어쩌면 제가 겪고 있는 가장 큰 어려움은 딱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당대표가 어떤 행보를 하고 어떤 목소리를 냈을 때 그걸 이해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 진정성이 무엇인지를 좀 계속 큰 소리로 같이 목소리를 내주는 분들이 많지 않고 오히려 뒤에서 옆에서 앞에서 그걸 비판하기 바쁜 그런 상황들이 저에게는 가장 힘든 상황이 아닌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 발짝 한마디 다 계산하고 어, 고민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당장 보기에는 마음에 들지 않고 왜 저렇나 뭐 여러 반대가 있을 수도 있지만 조금만 믿고 지켜봐 주십시오. 아직 말씀드리지만 삼 개월도 다 되지 않았습니다. 저도 뭐 우리 지지자분들도 한 삼 년 지난 것 같겠지만 아직 삼 개월도 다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적어도 올 연말까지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차분히 지켜봐 주시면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비판과 어떤 불만들이 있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씩 풀어내면서 여당과도 이재명 정권과도 잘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장 마음에 안 드는 결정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은 믿고 기다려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절대로 무지성지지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만은 일단 본인이 한 약속 지켰지 않습니까? 한동훈 제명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크레딧을 얻은 겁니다. 우리가 만든 당대표니까 우리가 감시를 하되 또 우리가 믿어줘야 되는 때도 있는 겁니다. 일단은 단계에 글 쓰는 거 한동훈 제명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글을 써주시고요. 이 상황을 분명히 이용하려는 자들이 있을 텐데 절대로 흔들리면 안 됩니다. 한동훈의 제명은 굉장히 큰 겁니다. 이거는 이 국힘 내에 친한계 뭐 이런 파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파벌들의 그런 분탕을 사실 당원들이 그냥 찍어 눌러버린 겁니다. 여러분, 장동혁은 분명히 당원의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가 원했던 것이기도 하고 또 장동혁이 원했던 것이기도 합니다. 당원 중심으로 돌아가는 정당, 제대로 된 보수 정당, 싸울 줄 아는 보수 정당. 여러분, 국힘 정상화는 이제 시작된 겁니다. 계속해서 여론전도 해주시고 국힘 탈당했다라는 사람들 다시 다 돌아오라고 여러분께서 설득해 주셔야 됩니다. 이 나라가 어떤 상황인지 안다면은 제정신 박힌 사람이면은 다 돌아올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확실하게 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장동혁을 미는 것은 한동훈계처럼 한빠들처럼 장동혁 개인을 빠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 정당은 이념의 결사체입니다. 이권 집단이 아니고 개인을 중심으로 해서 뭉치는 그런 팬덤 집단이 아닙니다. 그건 좌파들이 하는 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빠들이, 한딸들이 욕을 먹는 겁니다. 정치를 팬덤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정당은 이념의 결사체이자 가치 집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구하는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정상화시키는데 장동혁이 앞장서서 싸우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장동혁을 지지하는 겁니다. 장동혁이기 때문에 지지하는 게 아닌 겁니다. 이걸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한빠들에게 묻습니다. 한동훈과 한동훈 계가 지금까지 했던 짓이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고자 하는 이 정당이 가야 하는 올바른 길로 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체제 전쟁인 걸 뻔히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 진영의 대통령을 탄핵시키는데 찬성을 한 것 자체가 우리가 수호하고자 하는 가치를 영영 잃어버릴지도 모르는 위험 속으로 몰아넣었다는 것을 정말로 모르시는 겁니까? 아니면 부정하시는 겁니까? 아니면은 모른 척하고 그냥 한동훈이나 빨고 계신 겁니까? 정신 차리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할 거리가 되셨길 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고, 또 괜찮으시다면은 알고리즘이 박살나서 정말 운영하기 힘든 이 채널에 멤버십으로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이제 여러분의 Super Thanks와 멤버십 후원으로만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도파민성 컨텐츠가 아니라 꼭 필요한 이야기, 그리고 우리 진영에 다소 자극적이지 않고 어그로를 끌지 않으면서도 그렇지만 반드시 필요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데 여러분께서 조금씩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